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날이 흐리고요.
Light it up, light it up, pedal to the metal. We're gonna take it to a whole nother level tonight. Alright? A whole nother level. I don't know what we've been waiting for.
증거를 남겨놓을 거야.
It's time to hit it like we never ever hit it before.
어?
A whole nother level. Gotta go crazy, baby, that's who we are. Get up so high, we're looking down at the stars. Tonight, tonight, we're gonna blow it all out. Gonna show everybody what the future's about. Hey.
가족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어. 지금
미?
교토로 가는 기차를 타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교토를 바로 가려면 JR선에서 게이트 B에 가서 키오스크로 열차 티켓을 뽑아야 돼요.
네 개.
맞아. 하나 더 해야 된다고?
두 개.
아. 거의 1시간 있다가 있는데, 저거예요, 저거. 키티 모양.
해봐야 돼. 도넛,
아니, 까베기, 까베기.
샌드위치,
뭐야? 아, 샌드위치.
4,300원이야. 4,300원.
예? 진짜?
이게 4,300원 해라.
까베 라떼. 새 거였지만, 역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상처가 나네요.
아작이 났네. 차가운 거 안 좋아하네.
왜?
그냥
그냥 그래?
이게 44분 거 맞은 거 같아. 이게 1번 같은데? 1번, 2번. 저 끝이네, 그러면. 2번이잖아.
그 번호를 보는 거야? 짜지.
이거 돈을 한 번에 빼지 말고.
Lately I've been so lost, but then you walked into the room. I knew that's exactly what I want, yeah. So I'll be here waiting for you. Baby, why'd you have to go so soon? I'm just laying under the sun with you. It's been over 2 fucking months.
오, 자기 핸드폰 어딨어? 오, 여기 이렇게 기차에 충전하는 게 있어서 돼지코를 챙겨오니 유용하네요. 여행용 카드를 만들었지만 조금 환전을 해왔는데 신권이에요, 신권. 오.
너무 빳빳해.
아.
간사이에서 교토까지.
나이에서 텐노지 15분. 나중에 만나요. 이런 지붕의 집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집의 형태가 되게 신기하네요. 우와, 신기해. 저는 일본을 20년 만에 옵니다. 귀엽죠?
Hundred bad nights, but they served a purpose. Didn't know then, but the pain was worth it. Was it on me or are you the culprit? You and me, you and me.
썩어?
Hundred bad nights, but they served a purpose.
와.
Didn't know then, but the pain was
사람이
교토역 진짜 복잡.
worth it. Every single way that I
진짜 복잡하고 진짜 커.
가야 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교토타워입니다. 와. 와, 날씨, 와.
덥다.
지금 일단 숙소를 가야 돼서 10분 정도 걸어서 해야 돼요. 진짜 뜨겁습니다.
본다고 노래 아니야?
아니, 아유미 노래.
아, 맞네. 아니, 들어갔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숙소 도착. 저기 보입니다. <laughs>
And coffee and tea is always for free.
D, 예. 오케이.
Yeah, and when you use elevator, please touch by room key and then push.
아, 오.
봐봐, 지금 일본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잖아. 우회전인데.
아, 저희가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
와.
<gasps>
여기 버스 타는 데가 있을 거야. 저쪽에 있을 거야. 끝에 6자로 끝나는 거 다 타면 돼. 86, 106, 200, 206. 3개.
아, 오케이.
전화 부스 같이 생겼는데? 저쪽인가? 저 앞에 사람 서 있는 거?
그런 것 같아. 하나씩 있고.
버스 스탑이 도코데스까?
오, 신호등. 여기서 206번을 타고 30분 정도 가면 기요미즈데라가 나옵니다.
206번이 3시 15분인데 25분쯤에 오고 얘는 48분에 오고 얘도 6분 있다 오네.
아하. 오케이. 206번. 잘 가고 있어.
Please deposit your bus fare into the fare box as you get off the bus.
좌회전 하는데 좌측으로 붙어가지고.
한 경기겠네.
어머, 그냥 갔어. 헉, 어머.
달리고 있어.
잘 건넜어? 와, 이제 갑니다.
여기에요.
여기가 약간 그거 같아. 한국의 북촌?
북촌 정도?
아, 택시 귀여워. 와, 북촌이다, 북촌. 약간 비슷하네. 아, 아기자기하다. 차가 올라가 있어, 자기야. 이거 그냥 집인가 봐. 신기해. 탕후루 같아. 물 내려와.
아, 시원해.
<laughs> 걸어갈 엄두가 안 나.
북촌이나 뭐 서촌 이런 느낌이네, 솔직히.
그치. 근데 좀 더 아기자기하고 좀 더 따닥따닥 붙어 있어.
아기자기하고.
와.
쓰레기통을
너무 더워. 없지, 없지. 청수사에 왔습니다. 와. 하하하. 지금 한국이 이거보다 덥습니까?
많이 덥지 지금 여기가. 지금 한 4, 5도는 더운 것 같긴 확실히.
나는 일본이 더 더운 것 같아.
오, 지금 확실히 제일 더울 타이밍.
훨씬.
양산이네.
오, 소리가 나네.
100엔이라고 써있어. 100엔을 내고 공 한번 치는 것 같아.
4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4시인데
할 말을. 이거 보고 청수사 보여드릴게요. 오, 물이 나와 자꾸 어디서?
인스타 아자 위에.
오, 타워 보인다.
근데 오늘 약간 햇빛이 좋기는 한데.
청수사 올라가는데 입장료가 있는 것 같아요. 500엔?
500엔 두 개 낼까 그냥? 1,000원 낼까?
500엔 두 개.
딱 두 개 있어.
우와, 입장권. 와, 멋있다 여기. <gasps> 세상에, 웬일이야, 너무 멋있다.
와, 저기 사찰.
하늘이 색깔이 향기가 나나?
Sweet laugh, big heart, a smile that can light up the dark. Strong faith, close family, choosing love in the midst of tragedy. When I met you, something changed in me. Better with you
귀요미즈데라입니다.
청수사.
than I'll ever be.
아유, 뜨거워.
좋습니다.
'Cause when you walk into a room, life gets a little sweet.
되게 젊게 보는 거 아니야?
보는 거 아니야?
근데 뭔가 그냥 뭐 그런 안 좋은 것들을 여기다 묶어두고 가라 라고 들었어.
묶어두고 가라고?
가자. 8시 가서 1시간은 보고 하면 7시. 그러면 좀 쉬었다가 물이 얼마 안 나와.
Do not drink라고 써있어. 마시는 건 아니고
그건 뭐야?
그냥 손 한번. 차가운가? 에이, 미지근해. <laughs> 손 닦아봐. 뭔지 모르겠어. 파는 게 많네, 여기는.
두 번인가 한 번인가? 그래도 좀 시원하네.
마셔.
아라시라고 써있어.
마셔 먼저.
여기에 카로카라고 4.4가 있어.
그래. 서럽다. 여기서 은커피를 찾았습니다.
절?
그렇지?
저거 그거잖아.
이게 무슨 절 이름 이게 저건가?
아, 봤어, 봤어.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보이는 느낌인데?
자리가 없어.
어머? 어머, 이럴 수가.
아니 못 걸려서 이걸 못 먹네.
아, 이게 그거 같은데, 자리?
아니 지금 여기는 지금 이해가 안 돼.
아, 그래? 아유, 돈 뭐 벌지.
한 5분 걸어가야 돼.
여기 카페야. 사람들이. 아, 더워서 안 되겠어. 이름이 교토 카페야?
응.
아니야?
시원한 거 두 잔씩.
어, 어,
시원하게. 뭐 할까? 저기 프라푸치노가 써 있거든?
어. 블로그에서만 봤는데 올지 몰랐는데 역시 만석이고요. 웨이팅 존에서 <laughs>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 기다리는데 앞에서. 그래도 이 자리가 어디야?
아, 자리라도 있는 게 다행이지. 자리 없었어. 계속
이것도 아이스 카페 라떼인데 여긴 종이잔에 이렇게 아이스를 줍니다. 지금 조명에 잘 안 보이는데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왜 이렇게 비싸?
많이 비싸네.
많이 비싸. 26불이면 거의 10,000원이 비싼데.
얘 귀엽다.
이거?
이거 그거지. 막 이렇게 하면 반짝이.
어, 맞아.
아,
근데 두 가지가 있어. 색깔 다른 게 있어.
아,
저거랑 색깔 다르지.
그러네. 이게 당고라는 거래요. 당고 같이 생겼다, 당고.
Oh, yesterday you drove to Atlanta for your acting class. I told you that I would go, but I have a habit of breaking promises.
일본 몇 년 만에 와보셨어요?
As soon as you left the house, I sat
8년 됐나?
8년?
down on the couch, said a quick
8년 됐나?
와, 너무 예뻐.
prayer for your drive, that you'd make it there alive.
지금 노을 질 때가 제일 이뻐. 처음.
But then I thought to myself, well, I really should have gone, because something could really happen,
자, 그 담배 자판기가 있네. 문화적 충격.
담배 자판.
아유, 예쁘다.
and then you'd be gone
노을 진짜 예쁘다.
from my life and
골목만의 감성이 있네.
여기는 막 회사도 있고 집도 있고.
home, from my goodbyes and from my hellos. Only God knows.
저희가 숙소에서 멀지 않은 가모강이라는 곳인데 밤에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따 가볼 거예요. 노을도 예쁘다.
일본은 9월 말쯤 오세요.
지금 많이 더워졌어.
7, 8월도 안 됩니다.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봅니다.
가봅시다.
다 처음이야, 다 처음. 버스도 지금, 지하철도. 곧 신사를 갑니다. <laughs> 어떻게 읽었어?
조심해. 아이, 히라가나 하면 금방 읽어.
티켓 하나 했고요. 이번엔 220엔을. 스크린 도어가 없어서 잠시 당황했어.
시조로 가고 이건
그럼.
학교 다닐 때는 있었어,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있었어.
그럼.
그때까지만 뭐 요렇게 있었어. 그래서
<laughs>
뭔지 다 마시고.
귀요미즈 보조. 와, 이거 얼마 만에 앉아보는 융이야, 융.
어우, 이거 융. 여기서 여기까지 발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되게 정겹다.
6시 6시 15분에 왔대. 우리 아까 그 거기 본 데가 니넨자카 산넨자카 아니었어?
오, 후시미 이나리야, 이게?
여우.
아. 여기저기 미스트가 엄청 나오네요. 다 저녁에 지금 신사를 가고 있습니다.
조금 비싸다.
자기야. <laughs> 여기서도.
아니 3, 4천 원 하는 게 여기서 한 4, 5천 원 하네?
아, 생선 비린내 난다, 여기서. 저 모양이 있다. 우와. 아, 선선하다. 남편도 오늘따라 열심히 찍네요.
여기 저기 여우 있잖아. 여우 신도. 사업의 신이 있잖아. 사업 번창.
사업 번창의 <laughs> 기운이 있다네.
그 사업 일본 거를 우리가 직접 한번 여기 보고
그거 벌레 아니야, 벌레? <laughs> 그래?
뭘 미지근해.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와, 불이 들어오니까 더 예쁘네. 빨강색이 대표 색깔이네요.
갈까요?
아, 소원을 빌고 여기에 동전을 넣는 거야?
맞아,
가볼까? 저 관문을 지나야 되는군요.
그렇죠. 여기까지 왔으면은 어느 정도는 걸어가야 돼.
자기야, 밤이라 좀 분위기가
이제 왔네.
뭐야? 오, 얼굴 밝다. 저기 뒤에 보이는 길까지만 갈 거예요. 가봅시다. 소리가 엄청 신기한 소리가 난다.
말이네, 말.
말이야? 아이고, 당근도 있어.
그런 말이 있어. 동전 넣는 구멍이야.
아, 그러네. 여기에다 동전을 넣으면, 오, 저 안에 명함 봐봐, 자기야. 여기 구멍으로.
어디 구멍?
여기 보여? 사업을 번창하게 해준다고 해서 모든 명함들이.
얘기해주세요.
일단 저녁으로 규카츠를 먹어볼까 합니다. 이 교토 가츠규가 체인점이에요, 체인점. 숙소 근처에도 있는데 지금 숙소까지 못 가고 저녁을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해와.
예.
네, 한국말 잘 되었네.
와규. 채끝, 그 다음에 한 잔 드셔보시죠. 시원해? <laughs> 아, 어때? 시원해? 국이야?
일단은 이 두 점을 먼저 달군 다음에
달군 다음에. 오, 그냥 마시니까 숟가락이 없어요. 들고 마셔야 돼. 이거는 살치살이고, 이거는 채끝살. 오,
자, 기름 좀 찍어서
지글지글?
지글지글. 결국에는 많이 상태처럼.
응. 너무 맛있는데?
아, 그냥.
감동했어. 너무 맛있어. 배고팠어. <laughs>
커피야, 커피.
거의 첫 끼야, 첫 끼.
그거?
그 맛이야. 일본 커리 맛.
골든 커리?
지글지글하네.
뭐 하다가 이게 첫
마지막 거라서 조금.
이제 버릴 거니까.
밤거리가 운치 있죠? 기찻길 건너야 되는 거야?
그거 봐.
너무 정겹다. 캐나다에도 바닷가 동네에 이런 거 있었는데, 그치?
그럼
응?
2010년대 무조건 클럽을 가잖아?
응. 응.
그 제일 인기 있는 노래가 빅뱅이었어.
옛날에?
무조건 들어가려다 못 들어갔어.
아, 진짜? 아.
무서워서. 왜? 여권도 안 들고 갔어. 그때.
어이구야. 빅뱅 노래가 나왔어?
아, 빅뱅이야, 빅뱅. 문방구인지 진짜 중국집인지 건너야 돼.
<laughs> 너무 많이 걸었더니 배가 아플 지경이야. 기차 오기 전에 빨리 건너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여기도 희한하네.
이번엔 또 좌석이 다르네요. 가봐 가봐. 응. 오.
이거 맞아.
지하철인데 갑자기 기차 느낌? 당황스럽네, 당황스러워.
갑자기 바뀌었어.
응. 아까랑 의자 좌석이 다르기 때문에 당황했어. 여기는 도박카이도역.
도박?
도바.
도박,
카이도바.
도박하였어.
JR 線はお乗り換えです。Please change here for the JR line.
어디? 어! 와, 우리 교토타워 근처를 안 가봤네.
가모강이긴 한데,
아, 그러네.
가모강이긴 한데, 라인만 조금 좀 있고.
<laughs> 아, 이렇게 화려한 곳이었어?
MIA, missing in action, don't wanna stay. Run away, 'cause there's potential that you will break. Break my heart, break my heart, I don't want it. Love, love, it ain't love, love, what you started. MIA, missing in action, don't wanna stay. I'm MIA lately. I've been acting a little crazy. I know you want me, but I can't commit. Really don't wanna make a fuss of it.
Knock on my door, I got the key. I'll throw it away on purpose. Been here before, I don't believe in love, I don't think it's worth it. So I go MIA, missing in action.